안녕하세요. 그리고 화실이에요. 오늘은 이탈리아 피사에 있는 피사의 사탑을 그려볼 거예요. 기울어져 있는 모양으로 유명한 탑이죠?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 먼저 땅선을 그려주세요. 다음 탑의 가로폭을 잡아줄 거예요. 오른쪽으로 살짝 기울어지게 그려주셔야 해요. 그리고 층을 나누어 줄게요. 총 팔 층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일곱 칸으로 나누어 주시고 꼭대기에 한 층을 더 만들어 주세요. 원통형이기 때문에 곡선으로 그려주셔야 해요. 이제 주변부를 그려줄 거예요. 왼쪽엔 집도 그려주시고 중앙에는 길도 만들어주세요. 오른편엔 나무와 풀도 그려줄 거예요. 그리고 다시 탑으로 돌아와 일 층에 기둥을 그려주세요. 그 다음 아까 층을 나누었던 선에 위아래로 줄을 얇게 그어 칸을 나뉘어 줄게요. 꼭대기에 난간 모양도 그려주세요. 일 층으로 다시 돌아와 모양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먼저 탑의 중앙에 중심선을 그어주세요. 그리고 중심선을 기준으로 왼쪽으로 다섯 줄, 오른쪽으로 다섯 줄 선을 길게 쭉 그려줄게요. 다음, 아치 모양을 하나씩 만들어 볼게요. 다 그리셨으면 길에 사람들도 한번 그려볼까요? 이제 스케치가 끝났어요. 펜으로 따라 그려볼게요. 그럼 한번 감상해볼까요?
다 따라 그리셨으면 지우개로 스케치한 선을 지워주세요. 그 다음 펜으로 하나만 더 추가해서 그려볼 거예요. 기둥 윗부분에 아치형 모양으로 선을 더 그려줄게요. 이제 마카로 명암을 칠할 차례예요. 빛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오는 설정이기 때문에 왼쪽으로 그림자가 지게끔 칠해주셔야 해요. 층을 나눈 칸 아랫부분과 기둥 사이사이를 다 칠해주셔야 해요. 이제 색칠을 들어갈 차례예요. 먼저 하늘을 칠할 거예요. 칠 번과 팔 번 색으로 하늘색을 만들어주세요. 종이에 물을 네다섯 방울 떨어뜨려 주신 뒤 펴발라주세요. 그 다음 아까 만든 하늘색으로 구름을 피하며 점점 칠해줄게요. 이제 탑을 칠할 차례예요. 팔 번과 구 번 색을 아주 연하게 타서 탑의 전체를 칠해줄게요. 길도 함께 칠해주세요. 다음 십일 번 색으로 풀과 잔디 부분을 칠할게요. 그리고 팔 번과 구 번을 조금 짙게 타 아까 마카로 칠한 어두운 부분을 칠해주세요.
이제 뒷배경을 칠해줄 거예요. 집은 연한 오렌지색이나 황토색으로 너무 튀지 않게 칠해주면 되세요. 그리고 다시 탑으로 돌아와 팔 번, 구 번으로 진한 회색을 만든 뒤 기둥 사이사이를 조금씩 칠해줄게요. 그 다음 십 번 갈색으로 문과 창문도 칠해주세요. 다음 배경의 풀은 십일 번과 십이 번 색을 섞어 한 번 더 칠해줄게요. 조금 더 진한 초록을 만들어 풀 느낌을 내주면서 칠해주셔야 되세요. 그리고 아까 만든 오렌지색을 연하게 타 탑을 칠해주며 은은한 느낌을 내줄게요. 이제 앞에 있는 사람들을 칠해주면 되세요. 옷 색상은 자유롭게 한번 칠해보세요. 마지막으로 파란색으로 얇게 아치 부분에 무늬를 그려줄게요. 마무리 정리로 풀도 찍어주면 완성이에요. 이제 마스킹 테이프를 조심스럽게 떼어내주세요. 어때요? 피사의 사탑 그리기 어렵지 않죠? 실제로 보면 생각보다 훨씬 기울어져 있어 깜짝 놀랐어요. 현재는 보수공사로 더 이상 기울어질 일이 없다고 하네요. 이번 시간 피사의 사탑 그리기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